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제가 그랜저 HG 완전히 풀옵션이고요. 그리고 영상 그대로 올리자마자 원래 고객님이 어제 저녁에 오후에 이렇게 문의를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상의를 하시고 오늘 바로 이렇게 내방을 해주셨습니다. 그 고마우신 고객님 이렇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완전히 상남자. 아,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진짜 목소리로만 이렇게 듣다가 딱 이렇게 뵈니까 뭔가가 딱 사람이 느껴지는 게 인간미가 넘치고 진짜 저는 딱 고객님이 살 줄 알았거든요. 뭔가가 이렇게 그냥 물어보는 것도 그냥 차량에 관심이 있어서 물어보는 거랑 그냥 막 대충대충 물어보는 거랑 너무 다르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도 제가 더 막 어떻게든 더
그쵸. 지어차셨죠?
맞아. 그래서 제가 바로 연락드렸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진짜 사람 진심은 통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고객님이 정말 믿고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딱 이렇게 차 본 소감은 어떠신가요?
예, 그 영상 보고 왔었는데요. 영상처럼 차 깨끗하고 다 만족스러운 차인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가격도 좋고.
진짜 완전히
저 부천에 허위 매물이 많다 그래서 처음에 좀 걸렀었는데 영상 보고 왔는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보험 이력도 영원.
네,
네, 차주도 딱 두 번 바뀐 그런 차고 하부도 저희는 이제 찍기 전에 제가 한 번 더 보고 다 알아요. 상태를 다 확인한 다음에 말은 뭐 어버버버 이렇게 할지 모를지언정 제가 차량 상태는 진짜 꼼꼼하게 잘 확인하고 찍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점은 고객님들이 정말 믿고 구매하셔도 정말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진짜 그거는 제가 제 이름 박경은 실장 이름을 걸고 꼭 진짜 약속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부천이지만 다 똑같은 딜러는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 아까 나 왜냐면 탁송을 보냈는데 그 탁송 기사분이 그러더라고. 요새 뭐 허위 딜러 그런 거 찍고 도와주신다는 분, 그분이 탁송을 불러서 그 차를 탁송을 보냈는데 어떻게 이런 분이 탁송 이런 차를 보내지? 막 그런 느낌을 받았대.
네네,
그리고 말도 되게 싸가지 없게 하시고 깜짝 놀랐다는 거죠. 근데 이제 나는 몰랐대요. 그분이 아까 탁송을 내 불렀는데 그러면서 유튜브 하시냐고 이러고 너무 다르다 라고 칭찬 들었거든요. <laughs> 진짜 솔직히 대리 그 하시는 분한테도 정말 그냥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올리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도 어떻게든 진짜 고객님 편에 서서 막 쥐어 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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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말씀해 주세요, 고객님.
아, 가격 정말 착합니다. 많이들 오셔서 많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짜 차량 상태도 좋고 그래서 진짜 오늘 그래서 고객님이 차량을 다른 차량을 타고 와서 이따가 이 차량을 또 탁송으로 보낼 거고 고객님이 진짜 만족하셔서 너무 다행이에요.
네. 네.
네.
좋은 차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앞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정말 최선을 최고를 달려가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구독 해주세요.
네, 고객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